우와, 사랑하는 새로운 덕양소입니다. 이번 여름에 일본을 십칠 박으로 다녀왔는데요. 거기서 A형 독감을 지대로 걸리고 와가지고 정말 오랜만에 마이크 앞에 앉게 되었네요. 기다려주신 많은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건강보단 영상이겠죠? 이천이십삼 년도 벌써 후반전이 되어버렸습니다. 시간이 너무 빨라요. 이러다가 완전히 할아버지가 되어버리겠는데요. 시간도 많이 지난 김에 오늘은 이번 일 년 동안 새롭게 갱신된 명작들을 엄선해서 한번 종합적으로 데려봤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아는 사람만 아는 숨겨진 개꿀잼 띵작 애니 십 선 한번 알아보실까요? 시간이 없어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중학교 일 학년인 미라이는 항상 뾰루퉁한 모습으로 핸드폰만 붙잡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부모님의 부부싸움, 여행 한번 가지 않는 여름방학, 이런 일상이 짜증나기 시작하는데요. 미라이의 동생인 유우키 또한 마찬가지였죠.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책상에 있는 오다이바에서 찍은 가족사진을 보고 오다이바에서 열리는 로봇 전시회를 가겠다고 떼를 쓰는 유우키. 하지만 부모님은 거들떠도 보지 않았고 결국 미라이와 유우키 단 둘이 오다이바로 놀러가게 됩니다. 미라이는 언제나 그랬듯 지루하다는 듯이 핸드폰에 불평을 쏟아내는데요. 매일 짜증나는 일투성이야. 차라리 이런 세상 따위 무너지면 좋을 텐데. 그렇게 핸드폰에 불평을 적어내리는 순간 갑작스레 땅이 요동칩니다. 네, 도쿄의 규모 팔 점 영의 지진이 들이닥친 것이었죠. 다리는 물론이고 도쿄타워까지 무너져버린 도쿄, 그리고 끊임없이 이어지는 여진. 미라이와 유키는 과연 집까지 무사히 돌아갈 수 있을까요? 도쿄 매그니튜드 팔 점 영은 지진을 테마로 한 애니로 와따마 눈물을 한 바가지 흘려버린 작품인데요. 재난물을 그렇게 많이 본 편은 아니라서 더 신선하게 다가왔던 작품입니다. 있을 법한 상황을 잘 그려낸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고증도 철저했고 스토리의 변주도 훌륭했는데요. 잘 만들어진 재난 애니메이션을 보고 싶으시다면 도쿄 매그니튜드 팔 점 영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본의 핵 연료 처리 시설에 경찰로 위장한 누군가가 침입을 합니다. 이 침입자는 운반 중이던 핵폭탄 재료 플루토늄을 훔쳐 달아나는데요. 핵폭탄의 재료를 한순간에 도난당한 이 시설에 남은 것은 두 명의 침입자가 남긴 보온이라는 메시지뿐. 이 두 침입자의 정체는 바로 남고생으로 나인과 트웰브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테러범이었습니다. 나인과 트웰브는 비상한 두뇌로 경찰까지 농락시키며 도심에 폭탄을 설치하게 되는데요. 그러던 중 우연히 왕따를 당하던 여학생 리사를 만나게 되고 폭탄을 설치한 자신들을 목격한 리사에게 제안을 합니다. 이대로 거기서 죽을지 아니면 공범이 될지. 죽음을 마주하기 싫었던 리사는 죽고 싶지 않다며 자연스럽게 공범이 되는 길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이들이 테러를 일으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재미? 대의? 무엇이 그들을 평범한 고등학생이 아닌 테러리스트로 만들었을까요? 잔향의 테러는 마파의 오리지널 애니메이션으로 작화와 연출이 레알로다가 개싸 모져버려서 눈이 너무나 즐거웠던 작품인데요. 게다가 분위기가 잘 어울리는 몽환적인 오에스티까지 라이브를 탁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결말이 조금 아주 조금 아쉬웠지만 개인적으로 사이코패스와 더불어 생각이 참 많아졌던 작품이라고 생각해요. 숨겨진 다양한 메시지와 해석을 찾아보는 재미도 쏠쏠했고요. 독특한 작품의 테러물을 보고 싶으신 분들께 잔향의 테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싸움이 들끓는 도시 에루가스툴룸. 다짜고짜 사람을 쥐어패버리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니콜라스 브라운. 깡패 같아 보이지만 사실 이 남자 오히려 깡패를 쥐어패고 있습니다. 니콜라스는 옆에서 촐랑대는 워릭과 함께 심부름센터 일을 하는 중인데요. 잔심부름부터 시작해 경찰의 의뢰마저 받고 있죠. 이번에 경찰에게 받은 의뢰는 바로 조직 소탕. 사실 니콜라스는 청각을 잃은 청각장애인이지만 청각이 없는 대신 입술을 읽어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내는 뛰어난 독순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독순술로 골목길에서 나누는 비밀 담소까지 읽어내버리고 조직의 거래 장소를 알아내는데요. 그렇게 니콜라스는 조직을 소탕하러 가고 워릭은 골목에서 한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이 여성의 이름은 알렉스로 소탕을 의뢰받은 조직 안에서 착취를 당하고 있었죠. 그녀의 눈에 비친 것은 서러움, 슬픔, 그 무엇도 아닌 체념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니콜라스는 살려달라는 조직원에게 총소리로 답해버리고 조직을 소탕하는 데 성공하죠. 이제 알렉스는 다시 갈 곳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런 알렉스를 내버려둘 수 없었던 둘은 전리품이라는 명목으로 알렉스를 자신들의 사무소로 데려오는데요. 그렇게 사무소의 전화 안내원이 된 알렉스, 이 셋은 어떤 이야기를 보여주게 될까요? 갱스타는 느와르의 매력을 마음껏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매력적인 설정, 개쩌는 성우진, 미친 액션씬, 작품이 내뿜는 암울한 분위기가 아주 일품인데요. 방영이 끝난 후 입소문을 탔지만 제작사가 망해버리는 바람에 미완결이 된 불운의 작품이죠. 느와르 액션의 낭만을 지대로 보여주는 작품인 만큼 이 작품 안에는 흡연씬이 정말 정말 많은데 비흡연자마저 담배를 피고 싶게 만들 정도로 간지가 싹 터져버립니다. 이런 어른의 맛이 가득히 느껴지는 느와르 작품을 찾고 계셨던 양생이분들, 구십일 데이즈 같은 작품을 좋아하시는 양생이분들께 갱스타를 강력히 추천드릴게요. 이곳은 폐부 직전인 시조미나미 중학교 남자 소프트 테니스부. 전국대회에서도 최강이라고 불리는 여자부와 여러모로 비교당하는 현실, 부원들의 처참한 실력과 여자부와의 비교로 인해 사실상 폐부가 확정나게 돼버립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캡틴 신조 토우마는 어떻게든 폐부를 막고 싶어했죠. 이때 동아줄 같은 전학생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카츠라기 마키. 카츠라기는 토우마와 어린 시절 알던 사이였는데요. 토우마는 바로 이때다 싶었는지 테니스부를 권하지만 카츠라기는 동아리엔 관심 없다며 바로 손절을 쳐버립니다. 카츠라기에겐 동아리를 할 여유 따윈 없는 상황이었죠. 카츠라기의 집안 사정은 복잡했습니다. 이혼한 부모님, 매번 돈을 갈취하며 폭력을 일삼는 아버지, 이런 아버지 때문에 어머니는 매일같이 힘들게 일을 했죠. 어머니를 위해서라도 카츠라기는 돈이 필요했습니다. 그런 카츠라기의 사정을 들은 토우마는 테니스부에 들어오면 돈을 주겠다는 제안을 하게 되는데요. 나를 돈으로 사려는 겐가 라고 꾸짖기에는 너무나 많은 돈이었기 때문에 카츠라기는 바로 이 제안을 승낙합니다. 그렇게 테니스부에 들어가게 되어 그대로 토우마와 페어를 짜게 된 카츠라기. 과연 남자 테니스부는 대회에서 일 승을 거둘 수 있게 될까요? 카츠라기는 토우마의 생각대로 제대로 패부를 막을 마스터키일까요? 호시아이의 하늘은 동글동글 귀여운 작화와 작화에서 나오는 부드러운 분위기, 스포츠 애니 특성상 밝고 활기찰 것 같은 예상과는 다르게 충격적인 내용들이 담겨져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배신감을 안겨줬는데요. 앞에 잠깐 나온 가정사는 정말 빙산의 일각일 뿐 부원들 모두 각각의 사정이 있습니다. 꽤나 어두운 가정사가 비춰지며 충격적인 결말까지. 저도 보면서 이게 스포츠물인지 치유물인지 잊어버렸는데요. 원래 이십사 화로 예정되어 있었지만 제작사의 요구로 십이 화로 줄어든 게 상당히 아쉬운 작품인데, 그래도 정말 현실적인 상황들과 보는 사람을 씁쓸하게 만드는 스토리, 뇌가 얼얼해지는 반전까지 밝은 척하는 다크한 치유물을 찾고 계셨던 양생이분들, 이겁니다. 바로 여기 맛보세요.
눈을 뜨자마자 갑자기 몸이 토막나기 시작한 주인공 사카이도는 영문 모를 상황과 눈을 뜨기 전에 기억이 나지 않아 혼란스러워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익숙한지 금방 정신을 차리곤 상황을 판단하기 위해 주변을 둘러보는데요. 이어붙여진 장소를 이동해 눈에 들어온 것은 다름 아닌 칼에 찔려 죽은 시신. 네, 이곳은 범인의 심층세계인 이드로 장치를 이용해 범인의 심층세계로 들어가 범죄 사건을 조사하는 기술입니다. 이드는 살인범들의 살이라는 감정을 통해 들어가 살인범의 심리와 자아를 반영한 정신세계인데요. 이 기술을 수사와 접목해 연쇄살인이나 미제 사건들의 단서를 찾아 해결하는 것이 목적인데 꽤나 독특하고 좋은 기술인 듯 하지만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범인의 이드로 들어갈 때마다 기억을 잃는다는 것. 기억이 나지 않아도 계속해서 작은 괴리감과 해결책들을 찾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드 인베이디드는 정말 오랜만에 본 추리 애니메이션으로 오리지널 작품이기 때문에 추리와 스토리성이 약할 것 같다는 예상을 깨고 매우 좋은 평을 받은 작품입니다. 개인적으로 에스에프적인 이드나 미즈아노메라는 흥미로운 설정들 덕분에 개꿀잼으로 시청했던 작품인데요. 이러한 복잡한 설정들을 자세하게 풀어주면서 아주 편하게 저도 같이 추리를 하면서 즐겼던 작품입니다. 조금 난해한 초반부 스토리만 참고 본다면 물 흐르듯 자연스러운 떡밥, 그 떡밥을 회수하는 완벽한 타이밍, 점차 드러나는 마음을 울리는 서사들, 이걸 어떻게 안 보고 배길 수 있을까요? 보는 내내 특히나 사이코패스가 생각이 많이 났는데 사이코패스를 즐겁게 보셨던 양생이 분들, 추리물을 너무 좋아하는 추리강 양생이 분들, 이드 인베이디드를 정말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인터넷을 통해 알게 되어 모이게 된 세 사람, 토모야, 아오이, 료. 이 셋은 사실 재작년 여름부터 불꽃놀이만 하면 목격된다는 유령인 썸머고스트를 찾기 위해 모이게 되었습니다. 이 유령은 소문에 의하면 자살한 사람의 유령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유령을 찾기 위해 이 셋은 불꽃놀이를 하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불꽃을 피워내기 시작했을 때 세 사람 앞에 드디어 썸머고스트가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이 유령은 무덤덤한 표정으로 나 같은 죽은 인간에게 무슨 볼일이 있냐며 되묻습니다. 이를 본 아오이는 유령에게 어딘가 참람한 말을 묻는데요. 유령에게도 스쿨 카스트가 있나요? 스쿨 카스트는 학교의 사회 계급으로 쉽게 말하면 학교 서열을 뜻합니다. 피라미드 먹이 사슬에 고통받던 아오이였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된 것이었죠. 네, 사실 이 세 사람은 유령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어 목적을 가지고 모이게 되었는데요. 이 유령 또한 누구에게나 보이는 것이 아닌 죽음을 접하려는 사람에게만 보이는 유령이었죠. 그렇다는 것은 이 셋은 공통적으로 죽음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 셋은 어떠한 사연을 가지고 이 자리에 모이게 된 것일까요? 썸머고스트는 각자의 사연으로 인해 죽음을 고민하고 있는 청소년기 학생들의 심리를 판타지적으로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각자의 사연이 서로서로 달라도 한 번쯤 생각해봤을 법한 아픔들이라 공감이 많이 되었었는데 보는 내내 어딘가 뭉클하기도 하고 힐링도 받아서 여운이 깊었던 작품입니다. 옅은 색채, 부드러운 작화와 어울리는 초여름의 습함과 온도감을 시각적으로 너무나 잘 표현했다고 느낀 작품인데요. 사십 분의 짧은 러닝타임 치고는 꽤나 마음을 울리는 메시지를 전달한 작품이기 때문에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작품이에요. 현생에 지쳐서 힐링과 위로가 필요하신 양생이분들께 썸머고스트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 평범해 보이는 사진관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사진관 같지만 사실 이곳은 수상한 의뢰를 받는 곳인데요. 오늘도 의뢰를 위해 유진과 시우는 사진을 들고 하이파이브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내 시우가 시야에서 사라지는데요. 네, 이 수상한 의뢰는 바로 사진으로 들어가서 부탁한 의뢰를 수행하는 것이었죠. 시우가 들어온 것은 다름 아닌 사진 속의 사람. 시우는 사진을 찍은 시점에 과거로 들어가는 일종의 time loop와 빙의 능력이, 유진은 사진을 통해 벌어지는 일을 알 수 있는 psychometry 능력자입니다. 유진이 상황을 설명해주면 시우는 사진 속으로 들어가 과거의 행적을 따라가면서 사건을 해결해 나가고 있는데요. 이 둘의 능력이 같이 있다면 그야말로 무적 같지만 사실 과거의 행동이 바뀐다면 미래도 바뀌기 때문에 과거와 똑같이 행동해야 한다는 규칙이 있습니다. 하지만 공감 능력이 뛰어난 F인간 시우는 조금씩 안타까운 과거에 간섭해버리는데요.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시광대리인은 초능력을 가진 시우와 유진이 의뢰를 진행하며 마주치는 과거와 과거를 간섭하면서 변하는 미래라는 참신한 설정의 미스테리 서스펜스 애니메이션입니다. 몇몇 의뢰는 마음이 따뜻해지기도 하고 중후반부부터는 변하는 미래를 다시 되돌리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이러한 스토리가 몰입도가 정말 엄청나가지고 이틀 만에 몰아봤던 작품인데요. 일단 시우랑 유진이가 너무나 개쌉 잘생겼기 때문에 얼굴이 제일로 재밌습니다. 자세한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오른쪽 위를 클릭하셔서 제 리뷰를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독특한 작품의 time leap물을 보고 싶으신 분들께 시광대리인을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스토리 진짜 몰입도 미쳤어요. 이곳은 사람이 살아가기엔 너무나 황폐해진 삭막한 행성. 여기 모래바람을 뚫고 특종을 잡기 위해 뛰는 기자가 있습니다. 신입 메릴과 선배 로베르토는 엮이면 반드시 재앙이 찾아온다는 무시무시한 소문이 들리는 현상금 육백만의 사나이 바슈 더 스탬피드를 찾아 헤매고 있는데요. 그렇게 사막을 열심히 뒤지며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정말로 우연히 시체와 함께 묶여있는 한 남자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 남자는 현상금 수배지에서 봤던 바로 그 바슈 더 스탬피드였습니다. 노란 머리와 블루 라이트 차단이 지려버릴 것 같은 커다란 안경, 로스트 테크놀로지로 만들어진 왼팔. 바슈는 소문과는 다르게 마을을 도와주면서 정의로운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는데, 트라이건 스탬피드는 쓰리디의 발전을 지대로 보여준 작품으로 제가 한번 다룬 적이 있는 애니메이션인데요. 액션씬 하나만으로도 이게 볼 가치가 충분하기 때문에 백문이 불여일견 한번 보고 오시겠어요? 이런 개쩔어버린 액션과 더불어 요새 또 이게 입소문을 조금 타게 된 작품이 있는데, 사실 이 작품은 천구백구십 년대에 나왔던 트라이건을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쓰리디로 리메이크하면서 화려해진 액션씬들, 황폐하고 삭막한 세계를 정말로다가 잘 표현한 매력적인 작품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스토리도 현대적으로 새롭게 진행되어 꽤나 호평이 자자했던 작품입니다. 간지나는 쓰리디의 매력을 제대로 느끼고 싶으신 양생이분들께 트라이건 스탬피드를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난데없이 몰아치는 총알들, 잔뜩 쫄아있는 타겟의 앞에 들이닥친 것은 집안일로 싸우고 있는 젊은 살인 청부업자인 두 남정네였습니다. 이 둘은 순조롭게 일이 진행하고 이대로 물 흐르듯 작전 성공을 할 것 같았지만 큰 변수가 하나 생기는데요. 바로 어린아이가 엘리베이터를 같이 타버리게 된 것이죠. 작고 어리기만 한 이 아이가 왜 이런 곳에 혼자 타게 되었는지 물어보니 아빠를 만나고 싶다고 소원을 빌었다고 하는 미리라는 아이. 미리의 말로 인해 어딘가 아련한 상처가 건드려진 노란머리의 청부업자. 하지만 일이 일인 만큼 작전은 계획대로 실행되어야 했는데요. 엘리베이터의 문이 열리자마자 날뛰는 미리에 의해 가드들에게 의심을 받기 시작합니다. 이대로 실패할 순 없다. 바로 그냥 작전에 속행하여 파티장으로 빠르게 들어가는 검정머리. 총알이 날아다니며 결국 난투장이 되어버린 파티장에서 목표물을 발견하고 노리던 그때 미리라는 아이는 자신의 아빠를 찾기 위해 적에게 다가가게 됩니다. 그대로 인질로 잡혀버린 미리. 이 상황에서 어떻게 작전을 실행해야 하는지 고민하던 노란머리 청부업자는 그대로 적진으로 돌진하며 산타복을 하나하나 벗으며 아이에게 자신이 너의 아빠라고 외치는데요. 그렇게 원래 작전과는 좀 달랐지만 임무는 성공적이었습니다. 그 이후 미리를 원래 있던 곳에 보내기 위해 이것저것 물어보지만 겨우 네 살인 미리가 알고 있는 것은 이름과 나이뿐. 그리고 미리의 가방에서 발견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미리와 만난 그 작전의 목표물의 내연녀가 보낸 편지. 이 아이는 당신이 길러주세요. 살인 청부업자인 두 남자에게 갑작스레 뚝 떨어진 미리. 과연 미리는 이 둘에게 행복이 될까요? 걸림돌이 될까요? 버디 대디스는 스파이 패밀리의 후광에 감춰진 미친 일상물인데요. 개그, 힐링, 스토리, 연출 그 모든 것을 갖춘 애니메이션으로 스파이 패밀리와는 다르게 정말 천방지축 미리로 인해 벌어지는 현실 육아물입니다. 천진난만한 미리에 휘둘리는 둘을 보면서 소소하게 웃음이 나왔던 작품인데, 야 이게 진짜 개꿀잼인데 빛을 못 봤던 작품이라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웠는데요. 이번 기회에 양생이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네요. 스파이 패밀리 같은 가족물을 찾고 계셨던 양생이 분들께 버디 대디스를 강력히 추천드릴게요. 벽에 둘러싸여 있는 어느 한 시설에서 살고 있는 아이들. 이 시설 안에서 시험을 보던 토키오는 밖으로 나가고 싶습니까? 라는 메시지를 받고 한 번도 나가본 적 없는 벽 바깥의 세계를 상상하게 됩니다. 정작 바깥 세계는 굉장히 황폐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바깥 세계에서는 또 다른 주인공 마루와 키루코가 생존 투쟁을 벌이며 천국을 향해 여행하고 있습니다. 폐쇄된 천국과 악마가 득실거리는 마경이 된 일본, 두 세계를 오가며 파헤쳐지는 수수께끼. 대체 이 세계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왜 밖과 안은 벽으로 분리된 것일까요? 벽 바깥에 황폐해진 일본에서 천국을 찾기 위해 여행하는 마루와 키루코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제작도 하이큐와 사이코패스를 만들었던 프로덕션 아이지로 고퀄리티의 작화와 연출, 흥미진진한 스토리 덕분에 다음화를 멈출 수 없었는데요. 사이코패스가 세상을 위해 인간과 싸운다면 천국 대마경은 자신을 위해 인외의 존재와 싸운다는 반대되는 설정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보면서 약속의 네버랜드도 생각나더라고요. 디스토피아적인 세계관을 좋아하는 양생이분들께 천국 대마경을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숨겨진 띵작 애니 십 선 어떠셨나요? 진짜 보면서 밤새도 책임 못 질 개꿀잼 작품들만 선정해왔는데요. 심혈을 기울여 선정한 만큼 어떤 작품을 봐도 마음에 드실 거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제 리뷰를 보고 입맛대로 골라 잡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재밌게 봤던 숨겨진 꿀잼 애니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